수산물을 수출하고 싶어요. 수산물 수출을 준비 중이신가요? 수산물 수출 사전 준비에 관한 주요 절차인 해외 시장 조사, 수출 계약 체결, 서류 준비에 이어 이번에는 수출 검역 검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 수출 검역 검사. 수산물 수출을 위한 관련 서류 준비가 끝나면 수출국에서 요구하는 위생품질 관련 수출 검역 검사를 실시합니다. 여기서 키포인트! 수출 검역, 수출 검사. 여기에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수출 검역은 검역 대상으로 지정된 수산물을 수출할 시 질병관리 차원에서 필수적으로 시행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지정된 검역 대상 수산물로는 이식용 수산동물, 정액 또는 난을 포함, 식용, 관상용, 시험 연구조사용 수산생물 중 어류, 패류, 갑각류, 냉동, 냉장한 전복류 및 굴, 수산생물 전염병의 병원체 및 이를 포함한 진단액류 등이 검역 대상에 해당됩니다. 수출검사는 수산물 및 위생품질에 관한 협정을 체결한 상대국 요청에 의해 제품 품질관리 차원에서 실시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제품 생산 일지 등의 기본 서류 검사를 포함한 제품의 형태, 색택, 온도 등의 관능 검사와 세균수, 대장균, 중금속 유무를 판단하는 정밀 검사를 진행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수출 검역 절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출 검역은 수출하고자 하는 국가에서 검역 대상으로 지정된 수산물에 대한 검역을 요구하는 경우 필수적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수산생물 질병관리법에 근거 수산생물 대상의 질병이 전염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실시됩니다. 수출 검역 대상 수산물의 경우 국립수산물 품질관리원의 수산동물 검역관에 의해 검역이 실시되며, 일반적인 수출 검역은 수출건마다 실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출 검역 대상 수산물에 대해 수입국에서 수출 검역을 요구하지 않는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검역이 면제되기도 합니다. 서류 검사, 임상검사, 정밀검사 등을 진행한 이후 수출국 검역 증명서가 발급됩니다. 다음으로 수산물 수출 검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출 상대국과 수산물 및 위생 품질에 관한 협정을 체결한 경우 필요에 의해 수출 검사가 진행됩니다. 수출 검사는 보통 협정 체결국 또는 상대국 요청에 의해 실시되며, 해당 경우를 제외하고는 수출 검사 없이도 수출이 가능합니다.
수출 검사는 제품에 대한 세균수, 대장균, 중금속 여부 등을 확인하는 등 제품 품질 관리 차원에서 실시되며 서류 검사, 관능 검사, 정밀 검사 등을 거쳐 최종 검사 판정을 받게 됩니다. 수출 검사 역시 국립수산물 품질관리원, 각 지역별 품질관리원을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국가별 협약에 의한 수산물 수출 검사는 다음의 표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